암 환자는 이것 한 가지, 이 한 가지만 개선하면 삽니다 라는 말씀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암은 왜 생기나? 암은 이것이 오염되어 생기는 질환입니다. 왜 병원에서는 이것을 고칠 생각을 하지 않을까요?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답을 찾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문제로 많은 정보를 찾아봤지만 항상 의학적인 측면에서 보는 암 발생은 음주, 흡연, 방사능 노출, 환경오염, 식이습관, 유전인자, 약물 복용, 바이러스 등이 원인이 되어 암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막연하게 음주니 흡연이니 이런 이야기 말고 이런 원인들이 어떻게 암으로 발전하는가를 알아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알아보니 의학적으로는 이런 것들이 디엔에이를 손상하고 세포의 정상적인 분열 과정을 방해하여 변이를 유발한다고 합니다. 또한 음주는 간세포를 손상시켜 간변병증을 유발한다고 하고, 방사선 물질도 DNA 손상은 세포 주기의 조절을 방해한다고 의학적으로 말하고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것이 무엇을 말하는가, 그리고 이런 것들이 우리 몸에 어떻게 어떤 식으로 영향을 미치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한번 같이 생각해 보기로 합시다. 암 발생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인 흡연, 음주, 방사선 노출, 환경오염 등 각각의 요인이 암 발생에 미치는 영향을 의학적인 측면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일. 흡연입니다. 담배 연기에는 다수의 발암물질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런 물질은 디엔에이에 손상을 주고 세포의 정상적인 분열 과정을 방해하여 변이를 유발합니다. 흡연은 호흡기와 폐에서 만성염증을 유발하며 이는 세포의 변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만성염증은 암세포의 성장과 전이를 촉진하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흡연은 면역체계를 약화시켜 감염 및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떨어뜨립니다. 이는 암세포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죠. 이. 음주. 또 과도한 음주는 간세포에 손상을 주어 간경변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간암 발생 위험을 높이고 알코올 대사 과정에서 생성되는 아세탈데히드는 디엔에이에 손상을 주어 변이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알코올은 에스트로겐 수치를 높여 유방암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삼. 방사선 노출. 방사선은 세포의 디엔에이를 직접적으로 손상시키거나 세포 내의 다양한 분자에 영향을 미쳐 유전적 변이를 유발합니다. 방사선 노출로 인한 DNA 손상은 세포 주기의 조절을 방해하고 비정상적인 세포 성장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방사선은 면역 체계에도 영향을 미쳐 암세포를 효과적으로 제거하지 못하게 할 수 있습니다. 사. 환경오염. 대기, 물, 토양에 존재하는 유해 화학물질, 예를 들어 중금속, 벤젠 등은 세포에 들어가 디엔에이를 손상시키고 세포의 정상적인 기능을 방해합니다. 환경에서 발견되는 내분비계 교란 물질은 호르몬 시스템에 영향을 미쳐 암 발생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환경오염은 만성염증을 유발하고 이는 세포의 변화를 초래하여 암 발생의 기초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것처럼 의학적인 결론은 이러한 요인들은 서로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암 발생에 기여합니다. 즉, 흡연과 음주가 결합되면 서로의 발암 효과를 증대시킬 수 있고, 환경오염과 방사선 노출이 동시에 발생하면 위험이 더욱 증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위험 요소들을 줄이는 것이 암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 들으셨지요? 그렇다면 의학적인 관점과 자연적인 관점에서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 자연적인 측면에서 바라본 암이 발생하는 원인은 의학적으로 말하는 이런 모든 것들이 결과적으로 혈액을 오염시키기 때문에 혈액이 오염되니 체세포들이 변형이 되어 암으로 발전하는 것은 아닌가요? 맞습니다. 흡연, 음주, 방사선 노출, 환경오염 등의 요인은 결과적으로 혈액과 체내 환경에 영향을 미쳐 세포 변형 및 암 발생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과정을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일. 독소와 발암물질을 혈액 내에 유입시키는 것은 흡연입니다. 담배 연기에서 발생하는 수많은 화학물질이 혈액으로 흡수되어 전신으로 퍼집니다. 이들 물질은 혈액을 오염시키고 세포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알코올 대사 과정에서 생성되는 독소에 아세탈데히드가 혈액으로 들어가 간과 다른 장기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이. 면역 체계가 약해집니다. 이러한 독소와 발암물질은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며 체내의 비정상 세포를 인식하고 제거하는 기능이 떨어지게 만듭니다. 이로 인해 변형된 세포가 제거되지 않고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됩니다. 삼. 독소가 발생하여 혈액을 오염시켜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독소가 혈액으로 들어오면 염증 반응이 발생합니다. 만성 염증은 세포의 디엔에이에 손상을 주고 세포의 정상적인 분열과 기능을 방해하여 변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사. DNA 손상과 세포 변형이 생깁니다. 혈액 속의 독소와 발암물질은 디엔에이에 직접적인 손상을 줄 수 있으며 이는 세포의 유전자 변이를 초래합니다. 이러한 변이는 세포의 성장과 분열에 영향을 미쳐 암세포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혈액 내 호르몬 수치의 변화는 세포 성장의 조절을 방해하여 암 발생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요한 암 발생 요인을 자세하게 파헤쳐보니 결국은 혈액의 오염이 암을 유발시킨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혈액이 오염되면 암이 왜 생길까 다시 의문이 생기지 않습니까? 네, 그런 바로 혈액이 오염되면 혈액을 먹고 사는 체세포들은 먹이가 다 오염되어 도리어 먹는 순간 체세포들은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죽어가게 됩니다. 우리가 상한 음식을 먹으면 배탈이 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그리고 죽어간 세포들은 피 쓰레기가 되어 혈관을 떠돌아다니다 혈관을 손상시키고 피의 흐름을 막아 모든 장기의 세포들은 점점 제 기능을 잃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암세포가 내 몸에서 자라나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혈액이 깨끗하고 건강해서 암세포를 잡아먹는 백혈구 중 엔케이세포가 아주 힘이 강해서 암세포를 잡아먹는다면 암이 걸릴 염려가 없지 않겠습니까? 여기에서 잠깐 엔케이세포는 많이 웃을 때 생겨난다고 합니다. 많이 웃으세요. 박장대소로 웃을 때 암세포는 사라진답니다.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혈액이 오염되어 백혈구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도리어 암세포에게 잡혀먹히겠지요. 그러면 암세포는 점점 더욱 활발하게 발전되어 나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암세포가 활발하게 살아나고 확산되어 나가는 가운데 우리의 체온이 낮아지면 암은 더욱 잘 살아납니다. 체온이 낮아지는 것은 암세포가 더욱 잘 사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체온을 높여 암세포가 자라나는 환경을 만들지 말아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암이 생기는 원인은 여러 가지 의학적 원인도 결국은 혈액을 오염시켜 염증을 유발하고 염증이 통증을 일으키고 혈액순환을 막고 체세포가 죽어가 장기들의 기능이 떨어져 질병이 생긴다는 것을 알게 되었지요. 서두에서 말한 것이 혈액이 오염되면 질병이 생기는데 왜 병원에서는 혈액이 오염되면 암이 생긴다고 말하지 않을까요? 깊이 생각해 봐야 하지 않을까요? 결국 병원에서는 혈액피 자체를 고칠 수 있는 의학적 기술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혈액이라는 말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성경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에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피의 건강이 육체의 건강이 되는 척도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피는 아무도 만들 수 없습니다. 좋은 피를 만들어 건강하게 사느냐? 아니면 아무렇게나 살면서 나쁜 피를 만들어 건강을 잃어버리고 살 것인가? 오직 자기만의 선택입니다. 그렇다면 담배를 끊고 술도 끊고 방사선의 노출이 큰 엑스레이나 엠알아이로 인한 방사능 노출을 억제하고 깨끗한 환경을 만들고 이로 인해 면역체계의 기능 저하되고 만성염증이 생기고 DNA가 손상되는 등이 발생하지 못하도록 하여 체세포들이 변형되고 암으로 발전할 수 있는 위험 요소들을 줄이는 것이 암 예방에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았으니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온몸을 따뜻하게 체온을 올리며 스트레스를 즉시 풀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여 질병 예방에 관심을 가지셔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암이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맑고 깨끗하고 건강한 혈액을 만들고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깨끗하고 건강한 피는 어떻게 만들 수 있고 모세혈관을 막고 있는 어혈은 어떻게 뽑아버릴 수 있나요? 이 내용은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